아휴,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친구들. 꾸러기탐구생활 탐구대장 캡틴입니다.
아니, 왜 그렇게 힘이 없으세요?
아니, 어제 자야 되는데 촬영 전날에는 푹 자야 되는데 위에서 그냥 우당탕탕탕. 잠을 못 자, 잠을. 아, 저 위에서 무슨 짓을 하는 거야. 음. 층간소음 졸려요. 한숨도 못 자고 왔어요. 근데 대원들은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대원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별한 대원들?
저 뒤에 학교 보이시나요?
여기 학교요? 오늘 탐구장소 이 학교예요?
네, 저곳이 오늘의 탐구 장소입니다.
몇 년 만에 학교로 가는지 모르겠군요. 일단 그럼 빨리 학교 갈 때 마스크를 끼고 캡틴이 탐구를 빨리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출발! 학교 종이 땡땡땡. 뛰지 마세요. 자, 친구들, 제가 지금 학교로 들어왔거든요. 학교에서는 조용히 조용히 해야 됩니다. 어딘가에서 수업을 하고 있을 건데 친구들, 저기 일 학년 여기거든요.
친구들 오늘 선생님하고 층간소음 예방교육에 대해서 잘 들어볼 수 있겠어요? 네. 네. 자, 그럼.
층간소음이에요? 오늘 수업하는 게? 전 저한테 꼭 필요한 거잖아요, 지금. 저게 우리 친구들 꼭 필요하다고, 저 수업이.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노크를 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우와, 반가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특별한 탐구대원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거든요? 보니까 우리 예쁜 친구들이네요. 다 몇 학년이에요? 일 학년. 혹시 친구들 저도 같이 수업을 좀 들어도 될까요? 네?
네.
말로 해줘요. 네. 오케이. <laughs> 선생님, 지금 하시고 계신 수업이 어떤 수업인가요?
아, 요즘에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가 되고 있는 층간소음의 문제 원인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아이들과 같이 체험을 통해서 활동을 해보는 그런 활동입니다. 어, 우리 친구들에게 이렇게 퀴즈를 준비를 해왔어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뒤에 어떤 사진이 숨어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하나씩 하나씩 선생님이 그림을 없애볼 거예요. 그러면 아는 친구들은 손을 들고 어떤 그림인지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자, 뭘까요? 어, 우리 뒤에 앉은 나래 친구.
아파트.
아파트 정답입니다. 오, 박수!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아파트에 살고 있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요? 아파트나 빌라에 살고 있는 친구. 아, 아니면 선생님 저는요 저희 집만 있는 곳에 살고 있어요 하는 친구. 어, 그렇구나. 그런데 선생님 저는요 저희 집만 있어서요 뛰어놀아도 돼요. 우리 위층에 사람들, 옆에 사는 사람들을 신경 안 써도 되는데요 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어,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이 아파트에 사는 친척집에 놀러 갈 수도 있고 또 이런 학교에서 우리 친구들이 생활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곳에서 어떻게 예절을 지켜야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자, 우리 집을 한번 생각해 볼까? 자, 우리 집에서는 어떤 소리가 날까요? 어, 우리
코 고르는 소리.
코 고는 소리. <laughs> 네. 아, 집에서. 아, 그랬군요. 또 다른 친구. 집에서 어떤 소리가 들었을까? 네, 우리 하명이 친구.
물소리.
물소리. 아, 물소리가 나죠. 이번에는 우리 학교로 한번 와볼 거예요. 어, 여러 가지 소리가 들릴 거예요. 어떤 소리가 들리는지 생각해보고 이야기해볼 수 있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보세요. 어, 우리
칠판 긁는 소리.
헉, 칠판 긁는 소리? 어머, 그런 소리를 들었어요? 이야기 안 한 친구 중에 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우리 다민이 한번 이야기해볼까요?
자동차 소리.
아, 학교 주변에서 맞아요. 어, 자동차가 우리 학교 주변에 다닐 수도 있죠. 이런 여러 가지 소리를 들었어요. 자, 그러면 우리 학교 주변에 소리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건데, 소리 카드를 우리 친구들에게 나눠줄 건데 소리를 들려줄 테니까 우리 한번 들어볼 거예요. 선생님이 책상 위에 조용히 소리 카드를 올려놨어요. 자, 우리 친구들 혼자만 한번 보세요. 어떤 카드가 도착했는지? 헉, 뭐가 있지? 어, 친구들 이야기해주지 않고 나 혼자만 보는 거예요. 자, 자, 친구들이 소리를 듣고 선생님 제가 가지고 있는 카드의 소리 같아요 하는 친구들은 카드를 들고 일어나는 거예요. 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어, 저, 오, 우리 친구 일어나세요. 어떤 카드를 가지고 있는지 친구들에게 앞에 나와서 보여주고, 자, 친구들에게 보여주고요. 자, 이야기해 볼 수 있겠어요? 어떤 카드죠?
자동차 카드.
아, 자동차 카드. 여기 한번 붙여볼까요? 칠판에 붙여보는 거예요. 자동차는 어디에 다닐까? 오, 네, 잘했어요. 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다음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무슨 소리지?
뭐예요? 무슨 카드예요? 무슨 카드예요?
<laughs> 매미.
매미. 어, 네. 우리 친구가 나무에 매미를 붙여봤어요. 자, 이번에는 세 번째 카드입니다. 세 번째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무슨 소리야? 헉, 무슨 소리지? 자, 우리 친구 공사하는 소리? 무슨 소리야? 헉, 무슨 소리지? 자, 친구 일어나 보세요. 무슨 소리였죠? 친구들에게 보여주세요. 아, 문 닫는 소리였구나. 너무 잘 들었는데? 네, 문 닫는 소리는 어디에 붙여볼까? 어느 곳에서 이렇게 큰 소리가 날까? 아, 학교에 붙여보고 싶어요. 잘했어요. 자, 다음에는 헉, 무슨 소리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무슨 소리 같아요? 무슨 소리일까? 좀 어렵죠? 친구들에게 보여줄 수 있어요? 카드. 음, 우리 친구들이 앉아있는 의자를 뒤로 끌었더니 이런 소리가 났대요.
우리 친구들이 소리를 듣고 소리 카드를 붙여봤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듣기 좋은 소리가 있었고 듣기 불편한 소리가 있었어요. 어, 선생님, 제가 가지고 있는 그림 카드에서는 듣기 좋은 카드였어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오, 다 듣기 좋은 소리였어요? 어, 네, 손 내리세요. 자, 그럼 선생님하고 한번 이야기 해볼 거예요. 어, 듣기 좋은 소리가 있었고 듣기 불편한 소리가 있었는데 선생님은요, 여기 피아노 소리를 붙였어요. 그런데 이 소리는 저녁에 들었을 때는 너무 기분이 좋지 않았어. 불편한 소리로 들렸는데 낮에 들으니까 너무 듣기 좋은 소리로 들렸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어, 이런 비행기 소리, 또 매미 소리, 자동차 소리, 새 소리, 의자 끄는 소리, 또 문 닫는 소리, 달리는 소리가 듣기 좋은 소리로 들렸던 이유도 우리 친구들이 이런 소리를 들었을 때는 아마 기분이 좋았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기분이 좋을 때는 이런 불편한 소리도 듣기 좋은 소리로 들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선생님이 피아노 소리를요, 저녁에 들었을 때는 불편한 소리로 들었는데 낮에 들었을 때는 듣기 좋은 소리로 들었다고 그랬죠. 소음은요, 시간에 따라서 다르게 들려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교실에서 뛰는 소리, 집 안에서 뛰는 소리는 듣기 좋은 소리로 들리나요? 어, 운동장에서 뛰는 소리는 불편하지 않죠. 듣기 좋은 소리로 들리나요? 이렇게 장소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게 들리는데 듣기 불편한 소리를 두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 다 같이 따라해 볼 거예요. 소음. 소음이라고 들어본 적 있어요? 아, 처음 들어봤어요? 듣기 불편한 소리를 소음이라고 하는데 소음 측정기를 선생님이 가지고 왔어요. 소음 측정기는요, 어, 이런 소리를 측정할 수 있는 기계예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 휴대폰에서도 어플로도 활용이 가능해요. 여기 보니까 숫자가 적혀 있네요. 자, 우리 친구들 키는 몇 센티미터예요? 몸무게는 몇 킬로그램이에요? 라고 물어보죠. 센티미터와 킬로그램이라는 단위를 사용하는데 소음은요, 한번 읽어볼까요? 음, 데시벨이라는 단위를 사용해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렇게 소음 측정기를 켜고 우리 친구들하고 소음을 측정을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조용한 소리를 내보는 거예요. 이야기하지 않고.
자, 선생님이 지금 측정을 해봤어요. 다민이가 한번 읽어줄까요? 읽을 수 있겠어요?
삼십사 점 팔,
어, 삼십사 점 팔 데시벨이 나왔어. 그럼 이번에는 박수 소리를 한번 측정을 해볼 건데, 자, 지금부터 박수를 한번 쳐볼 거예요. 시작. 자, 그만. 팔십육 점 칠 데시벨이라는 숫자가 나왔어요. 오, 소음이 갑자기 커졌죠? 자, 다음에는 문 닫는 소리 측정을 해볼 건데 우리 친구 한 명이 선생님 도와줄 수 있겠어요? 응, 닫아보세요.
구십구 점 팔.
구십구 점 팔 데시벨이라는 숫자가 나왔는데 소음을 계속 들었을 때 우리는요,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십에서 삼십오 데시벨 조용한 소리에 포함이 돼요. 나뭇잎 소리, 조용한 공원, 속삭이는 소리. 우리 교실의 조용한 소리였을 때는 잠을 잘 잘 수 있는 소음인데 사십에서 오십 데시벨은요, 조용한 주택의 거실에서 또 조용한 교실에서 나는 소음인데요. 이때부터는 잠을 깊게 잘 수가 없대요. 육십에서 칠십 데시벨은요, 선생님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보통 대화 소리예요. 그리고 전화벨 소리. 이때부터는 잠자기가 어려워진대요. 팔십에서 구십 데시벨은요, 지하철 소음, 소음이 심한 공장 안에서 나온 소음이에요. 청력장애 시작. 우리가 이제 듣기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귀가 잘 안 들릴 수 있어요. 백 데시벨부터는요, 자동차 경적 소음, 공사장 소음, 항공기 소음. 이때는 귀가 안 들릴 수 있어. 일시적인 난청. 어, 소리가 굉장히 커지면 이 소음으로 우리가 귀가 잘 안 들릴 수도 있고 또 잠을 자기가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이런 소음을 어떻게 해야 될까? 응? 줄여야 되겠죠. 그런데 선생님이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아파트에서 나는, 우리 층과 층 사이에서 나는 소음을 네 글자로 뭐라고 하냐면 다 같이 읽어볼게요. 층간소음. 음, 우리 친구들이 아파트에는 지금 살고 있지 않은 친구들이지만요, 이웃집에 놀러 갈 수도 있고 이런 학교에 와서도 층간소음을 지킬 수 있는 친구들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런 층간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알아볼 텐데요. 지금 천백일 호에서 뛰고 있어요. 천백일 호에서 뛰거나 공놀이를 하고 있는데 어, 이 소리가요, 일 번 천일 호에만 들린다. 이 번 천이 호에만 들린다. 삼 번 천백이 호에만 들린다. 사 번 천이백일 호에만 들린다. 아니요, 선생님. 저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주변의 모든 곳에 들릴 것 같아요 하면 오 번. 자, 손가락으로 한번 표시를 해줄 수 있겠어요? 몇 번에서 소리가 들릴까요?
괜찮아요? 어, 일 번, 일 번일 것 같은 친구도 있었고 오 번일 것 같은 친구도 있었고. 자, 정답은요, 오 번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위층에서 뛰는 소리, 아래층에서 뛰는 소리는요, 이 천백일 호에서 뛰는 소리는 천일 호에만 들리는 게 아니고 천백일 호 아랫집에 들릴 수 있고, 또 아랫집의 옆집까지 들릴 수 있고, 또 윗집의 옆집까지 들릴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아파트는 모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소음이 우리 주변에, 우리 집 주변에 모두 들릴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이런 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오늘 생각해보는 시간이죠. 아, 여기에는 음, 자, 우리 친구들 하나씩. 층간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에요. 여기 밑에 층간소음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생각한 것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배려하는 방법을 생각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웃들을 배려하기 위해서
오, 왜, 왜 조용히 닫아야 될까요?
잠자는 사람 깰까봐.
잠자는 사람이 깰까봐. 음.
어떻게 문을 닫을 거예요?
살살.
살살. <laughs> 왜 문을 살살 닫아야 되지? 우리 교실 시끄러워서. 맞아요. 두 번째, 나는 집안에서 어떻게 걸어요? 쿵쾅쿵쾅 걸으면 좋을까? 살금살금 걸으면 좋을까? 사뿐사뿐 걸으면 좋을까? 우리 친구들 어떻게 걸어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민 친구는 집에서 사뿐사뿐 걸어요?
네.
왜요?
넘어질까봐요. 계단이 있어서.
아, 계단에서 넘어질까봐. 평소에 집에서 뛰어다니거나 그러진 않아요?
조금 그래요.
친구들이 어려울 텐데 너무
조금 그랬어요.
네,
잘하고 있어요.
어,
주택이라 근데.
자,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볼까요?
주택이라서 윗집이나 다른 집에서 쿵쾅쿵쾅 거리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음, 화가 나요.
응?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음.
그러면 우리 혜연이 잠깐 나와보세요. 사뿐사뿐 여기서 다시 자리로 돌아갈 때 어떻게 걸어야 되는 친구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사뿐, 사뿐. 어, 그렇게. <laughs> 자, 세 번째, 나는 방 안에서 무엇을 깔고 놀아요? 나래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매트.
매트를 깔고 놀아요. 우리 이웃집이 있는 이런 아파트에서 놀이를 할 때는요, 그냥 놀이를 하면 바닥에 쿵쾅쿵쾅 울리는 소리가 날 수 있어요. 매트 위에서 놀이를 하면 울리는 소리를 줄일 수 있어요.
자, 여기는 우리 친구들 오늘 집에 가서 우리 가족들하고 한번 계획을 해볼 거예요. 어떻게 계획해 볼 거냐면 음, 점심시간 열두 시부터 저녁 열두 시까지 우리 가족들과 어떻게 놀이를 하지? 아, 저녁에 뛰는 놀이는 안 되는데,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점심 식사를 하고요. 한 시부터 세 시까지는 악기 연주를 하기로 했어요. 낮에 악기 연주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우리 친구들하고 만약에 놀이를 한다면 세 시부터 네 시까지 놀이터에 가서 뛰어노는 놀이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집에서 놀이를 하고 싶은데 그러면 아, 매트 위에서 놀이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녁 식사를 하고 저녁 시간에는 우리 이웃집이 있다면 조용한 소리를 내기 위해서 조용한 놀이 책을 보거나 조용한 인형 놀이를 하거나 이런 놀이를 하면 좋을 것 같고, 또 이렇게 꿈나라에 가는 시간도 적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종이 봉투, 우리 시계판이 있어요. 시계판 뒤에 보면 구멍이 있죠? 이렇게 끼워보세요. 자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끼워볼까요?
오.
간다.
좀 이따 폰이 움직여요.
아이들한테 지금 받은 수업이 어떤 도움이 될까요?
요즘 사회에 아이들이 혼자 자라는 아이들도 많고 좀 개인주의가 성행하는 사회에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그리고 피해를 주지 않는다는 것에 더해서 인간을 존중한다는 것을 배울 수 있는 유익한 수업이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웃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층간소음을 줄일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겠어요? 네. 네, 다 같이 약속! 선생님 약속! 약속!